이것이 하늘의 검!
홍성찬 대 윌 초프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역시 신장 차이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키가 무려 윌 초프 선수가 22cm나 더 크고요. 그리고 리치 역시 상당히 깁니다. 레슬링 기반의 홍성찬, 킥복싱과 주짓수를 수련한 윌 초프의 대결입니다.
Will the Kill Choke!
UFC 출신의 강자입니다. 윌 초프.
성찬호!
티에라 홍성찬 선수입니다. 오늘의 co-main event 1라운드 출발했습니다.
홍찬.
이번에 들어갈 때 어퍼가 나왔었는데 피해냈습니다.
자, 거리 잘 좁혔습니다만 knee kick도 잡힙니다.
네.
이 빰으로
Knee kick이 나오기 전에 바로 붙어버리는군요.
예. 그리고 이제 윌초프는 넘어갑니다.
잡아서 뽑았습니다. 슬램!
예, 다시 보통한 선수가 여기서 일단 왔습니다만 기무라 그립 조심해야 됩니다.
아, 가드 패스 성공했습니다. 네, 지금 팔을 잡혀 있습니다.
예. 여기서 가드를 허용하면은 기무라 그립 그대로 이어집니다.
네.
왔다가 갔다가 하면서 그냥 패스해버렸죠.
네, 아, 지금 노스 싸움하고 있는데요.
자, 남북 choke 들어갑니다. 남북 choke 들어가고 있습니다. 거의 8할 이거 끝날 것 같은데요.
목 잡혔습니다. 목 잡혔습니다.
여기서 윌초프, 예.
당기고 있습니다. 홍성찬, 홍성찬!
아, 기술 들어갑니다. 기술 들어가고 있어요.
조이고 있는데요. 펀치로 저항하고 있는 윌 초프.
캐치기 직전입니다. 기절 안 했나요? 기절은 아직 아닙니다. 아, 방어해냅니다.
아, 빠져나왔습니다.
윌초프.
윌 초프.
야, 또 뽑아서 듭니다. 또 넘어가고.
뽑아서 다시 한번 슬램.
가자마자 바로 사이드입니다. 다리 하나 감으려고 합니다. 윌초프. 홍성찬 좀 슬슬도 걸어 나가고 있고요.
예, 마음껏 pounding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윌초프는 저기서 왼팔 못 뺄 것 같네요. 하지만 choke 걸지 않습니다.
빠지면서 여기서 1라운드 종료.
자,
아, 윌 초프가 한국에서 적수를 만난 것 같은데요.
네.
2라운드 출발했습니다.
페이스이기 때문에 아, 들어갑니다.
아, 오른손 강력하게.
오, 한번 딱
예. Takedown 시도, single leg,
또 뽑히겠습니다. 예, 저렇게 목을 잡고 있으면은 하나 둘 추스리다가 번쩍 뜨면 뽑힙니다.
double leg에서 뽑아냅니다.
예, 뽑자마자 바로 다시 또 사이드로 갑니다.
하지만 네.
이번에는 아예 그 끝을 내려고, 예, arm lock 그대로 이제 자기 손목까지 연결되면 되는데 지금, 예,
아, 지금 그립 잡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양팔이 완전히 묶였습니다. 쏟아지는 pounding입니다.
아, 윌초프 괴로워합니다. 홍성찬은 무표정하게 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손 좀 욕심을 내죠, 홍성찬.
네.
그래도 홍성찬 신사인 것이 엘보로 안 하니까
또 지치기도 많이 지친 것 같은데요.
그렇죠.
왼손 맞췄습니다. 홍성찬.
그리고 이제 레슬링 기반의 선수에게 뽑혀서 한번 찍히면은 대부분 좀 예, 이런 거는 조심해야 되죠.
이번에 몰고 있는 윌 초프. 네.
윌초프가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많거든요, 지금 보듯이. 예,
이렇게 2라운드 종료됐습니다. 마지막 3라운드입니다. 오늘의 아, 이번에 takedown 시도 다리 하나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케이지로 몰았고
잡았고요. 자, 저 머리를 미는 것은 맞고 윌초, 아, 끌어안으면 넘어갑니다.
이번에 또 뽑았고
뒤로 쳐도 됩니다. 이번에는 뒤로 쳐도 됩니다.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
네, 올라타려 하고 있는 홍성찬.
예. 아, 다리 넘어옵니다. 이거 삼각, 아, 뺐습니다.
네, pounding 들어갔습니다.
홍성찬.
이번엔
그냥 슬 붙이기 들어가면 되겠네요. 오늘 경기는 화끈한 한방 기대하기에는 상대가 좀 난제가 있습니다.
네. 끝까지 큰 타격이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네.
하지만 일방적이었던 홍성찬의 경기, 이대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심판 전원일치 판정으로 레드 홍성찬 선수의 승리입니다.
Ladies and gentlemen, after 3 rounds, we go to the judges' scorecard for the
홍성찬 선수의 만장일치 판정승입니다.
한마디로 셉니다.
decision. All judges scored it the same way for the
30대
굉장히 센 거예요.
winner by unanimous decision, Song Chan Hong.
27이 3명이나 나왔어요.
압도적이었습니다.